안녕하세요. 아프냥 아프지멍입니다. 우리 사료에 대해서 엄청 관심이 많잖아요. 뭐 복잡하기도 하고 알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낭설도 있고, 고양이들한테 단백질이 중요한 건 모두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단백질에도 뭔가 등급은 아니지만 더 고품질의 단백질을 어떻게 우리 고양이한테 챙겨줄 것인가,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도 다 같은 단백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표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육류에서 나오는 단백질이 훨씬 더 퀄리티가 높아요. 그래서 당연히 높은 퀄리티의 프로틴을 챙겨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육류 중에서도 부산물보다는 고기 그 자체의 퀄리티가 훨씬 높기 때문에 사료나 캔에 이렇게 적혀 있는 그 표를 보면서 구성 성분이 뭔지 보는 노력이 좀 필요해요. 부산물보다는 고기 위주로 되어 있는 게 훨씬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그런 고양이 사료나 캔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부산물은 가장 퀄리티가 낮기 때문에 부산물보다는 차라리 곡류, 옥수수, 글루텐, 밀, 대두 이런 것들이 실제로 사료 거기에 많이 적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중간 퀄리티 정도는 되니까 차라리 이런 것들 위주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물 이름 뭘까 이렇게 조금 좀 애매하게 적혀 있어 가지고 제가 좀 더 찾아봤는데, 부산물은 뭐냐면 실제로 어떤 그런 닭고기, 칠면조 고기 이런 근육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육류 부산물 같은 게 대표적인데, 부산물들은 이제 닭, 내장, 뼈 뭐 이런 것들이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읽어보면 아, 좀 부수적인 것들로 이 사료가 이루어졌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영어로는 meat by product 이런 식으로 표기가 돼 있으니까 외국 사료라면 그런 표기들이 있으면 아, 이건 부산물이 들어가 있는 거구나, 부산물의 함유가 높은지 낮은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입 사료가 많아서 그거를 이렇게 번역하다 보면은 한글 라벨이 굉장히 모호하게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귀찮더라도 영어로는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잘 읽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양이들에게 단백질을 많이 주는 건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high quality protein, 단백질을 줄 수 있도록 요 정도 표는 알고 계셔서 사료나 캔을 좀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프냥 아프지멍이었습니다.